블랙 이렇게 입은 쿠폰을 꼭 받아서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원래 화이트는 작년에 나왔던 건데 그 조거는 저희 신상으로 업데이트 될 거고 기모드 뒤에 펼쳐놓은 게 예뻐요. 근데 안에 있으면 좀 주구장창 이거에서 아니 그냥 조거 팬츠에 매치하셔도 돼요. 약간 옐로우기 들어가는 거랑 그레이랑 블루 풀입니다. 그 밑단에 스트링이 있어서 스트링 쪼으시면은 이제 그냥 조거 느낌으로 코디하실 수 있어요. 베이지가 칠 퍼센트 할인 받아서 구매하시면 되고
티셔츠 너무 예쁘죠? 블랙까지 나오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여기 이제 패딩 입고 와볼게요.
음.
그리고 요거 데님도 업데이트 될 건데 핏 진짜 예뻐요. 흔들이로 요렇게 단추 조절하실 수 있고, 요거는 제가 지금 스몰이 이렇게 안쪽에 있는데 맞네요. 요런 패딩은 근데 패딩을 하나 사놓으시면은 뽕 뽑아요. 그리고 여기 소매 이렇게 시보리 돼 있고 넘어가 볼게요. 아이 컬러는 뭐 기본이고 핑크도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살짝 다운된 핑크로 나왔습니다. 있는 편이기 때문에 패드 싫어하시는 분들은 패드를 집에서 따로 제거하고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그 크롭입니다. 이렇게 퍼프 디자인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이제 추우니까 패딩 조끼 입어주셔도 되는데 같은데 코디해도 예쁘거든요. 이런 느낌. 살짝 단, 단식 그 조거의 디즈니 티 입은 거고 여기에 핑크가 이렇게 장거도 예뻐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 거 안에 그냥 나시 입는 것보다 이렇게 크롭티로 하나 같이 매치하시면 더 예쁘고, 이 조거는 지금 업데이트 돼 있는 건데 세트로만 나온 거라 가지고 위에 후드 집업을 같이 입어볼게요. 제가 딱일 것 같아요. 이런 느낌. 하나 있으면은 좀 주구장창 입지 않나요? 이런 거는 이런 느낌으로. 조거 라인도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주머니 있고 이렇게 하트가 포인트입니다. 하트가 안 들어가 있어요. 하나 같이 입고 와볼게요. 이렇게 너무 예쁘네. 요 미키티는 내일 업데이트 할게요. 어때요? 예쁘죠? 딱. 바지 기대요. 동생이 입은 거는 바지 기장 괜찮을. 뒷모습이 예뻐. 바지 소재도 되게 좋네. 약간 피그 소재가. 어, 차콜 너무 예쁘다.
응. 어, 햄버 팬츠 아니네.
여기 빨라지거든요. 아, 이거 맨투맨 예쁜데?
이 패, 패딩 매트, 패딩이라고 할 거지, 이거.
어. 근데 얘는 조거 따로 맨투맨 따로 구매 가능하시고 엄청 박시하게 나왔어. 요렇게 넉넉해 이런 거. 얘는 핏이. 팬츠도 이렇게. 팬츠도 길이감이 길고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어, 이게 세트야.
이거 아니야?
다른 거야.
그럼 바지는 뭐였는데?
어, 예쁘다.
어, 기장도 너무 예쁘다, 언니.
어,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되게 편하... 얘는 좀 편하게 입기 좋은 후드 디자인입니다. 후드로.